아, 예. 그 욥기 우리 이십, 이십일 장 칠 절 부탁합니다. 욥기 이십일 장 칠 절. 어찌하여 악인이 살고 수를 누리고 세력이 강하냐? 아, 씨가 그들의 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고 자손이 그들의 목전에서 그러하구나. 그러니까 인간사에서 일어나는 이 모순을 지금 지적하는 거예요. 왜 이 땅에서는 악한 자들이 장수하고, 그죠? 또 세력도 강하고 그들의 후손도 또 잘 돼요. 구 절, 그 집이 평안하여 두려움이 없고 하나님의 매가 그 위에 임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이 악인을 좀 때려, 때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때리지도 않으세요, 악한 자를. 수, 십 절, 숫소는 영락없이 새끼를 베게 하고 그 암소는 새끼를 낳고 낙태하지 않는구나. 그들은 아이들을 내어보냄이 양떼 같고 그 자녀들은 춤추는구나. 그 집 동물들까지 잘 돼요. 어, 양들도 소들도 새끼들 잘 낳고 또 자녀들이 춤을 추는데 십이 절, 그들이 소고와 수금으로 노래하고 피리 불어 즐기며, 그죠? 십삼 절, 그날을 형통하게 지나다가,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우리가 인생사에서 보는 아주 꼴보기 싫은 모순이죠. 근데 이제 물론 마지막에 경각간에 음부에 내려가느니라, 이제 하나님의 심판, 죽음, 아, 그걸 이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 무슨 말씀이냐면 욥기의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왜 이 땅에서는 이러한 부조리하고 모순된 일들이 일어나는 거냐 이겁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정말 다스리고 계시다면 왜 이 세상에 불의와 고난과 비극이 가득한가? 또 왜 하나님의 백성보다 하나님을 부정하는 악한 자들이 더 승승장구하고 성공적인 삶을 사는가? 이제 이런 문제를 욥기에서는 질문하고 또 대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신학 용어로 말하면 신정론의 문제다, 그렇게 얘기해요. 신정론의 문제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은 선하시고 올바른 의로운 분이시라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가 참 이해하기 힘들다 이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다루는데 사실 이 문제가, 이 신정론의 문제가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 신앙이 쭉 성장하고 자라가야 되는데 이러한 제가 방금 던진 질문들, 그 질문들에 대해서 올바른 해답을 찾지 못하고 그 문제를 극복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냐면 신앙이 자라지 못하거나 혹은 최악의 경우에 신앙이 무너져요. 그래서 이 신정론의 문제, 왜 이 세상에 악한 자들이 승승장구하고 왜 하나님이 정말 이 세상을 다스리, 다스리고 계시는데도 왜 이렇게 이 땅에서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느냐, 어, 여기에 대해서 올바른 대답을 찾아야 됩니다. 근데 그 대답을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 바로 욥기에서 찾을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러한 질문들에 대해서 대답을 제대로 찾지 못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악의 경우에 신앙이 무너지는데, 에, 이러한 이유로 신앙이 무너진 사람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이 찰스 템플턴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찰스 템플턴, 우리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찰스 템플턴은 천구백십오 년에 태어나서 이천일 년에 죽었는데요. 이분은 천구백사십 년대와 오십 년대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어, evangelist예요. 그러니까 복음 전도자였습니다. 이 사진에 보시면은 왼쪽에 있는 사람이 바로 찰스 템플턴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빌리 그레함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인물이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를 주름잡던 당대 최고의 청년 설교자들이었어요. 이 템플턴이라는 사람은 열여섯 살 때 이제 복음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Youth for Christ International 뭐 그런 단체를 만들고 그때부터 십 대 때부터 이 전도 집회를 다녔어요. 전도하러. 그래서 쭉 어렸을 때부터 설교하고 복음 증거하는 걸로 이제 성장을 했는데요. 천구백사십사 년도, 사십팔 년도 어, 그때가 되면요, 최고의 어, 인기 있는 청년 미국의 에, 복음 전도자입니다. 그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요. 에, 이거는 뭐냐면은 에, 그, 이 빌리 그레함하고 이 찰스 템플턴이 에, 둘이가 만났어요. 사십육 년도에 만나요. 젊은 나이에. 그래서 Youth for Christ라고 에, 어떤 그 전도 단체를 만들어서 유럽으로 어, 여행을 가서 그 집회를 하고 돌아다닙니다. 유럽 전체에서. 그때 빌리 그레함과 이 찰스 템플턴이 에, 둘이가 같이 호텔을 룸메이트 하면서 같은 방에서 자면서 아주 뭐 친해, 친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집회 때도 이 마이크를 잡으면은 서로 이렇게, 예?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설교를 했대요. 그 왼쪽에 있는 게 에, 템플턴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빌리 그레함인데 그 여행 떠나기 직전의 사진이래요. 오른쪽에 있는 이 사진은 뭐냐면은 영국 갔을 때 리버풀에서, 어, 리버풀에서, 어, 집회할 때 사진인데요. 하여튼 이 템플턴이라는 사람은 가는 곳마다 아주 사람들이 많이 모였는데, 에, 그, 그 당시 사람들이나 나중에 후대 사람들이 뭐라 하냐면 이 템플턴이 빌리 그레함보다 설교를 더 잘했대요. 그 당시에. 이 사람이 교회를 개척하니까 순식간에 천이백 명의 젊은이들이 몰려들어서 개척하자마자 교회가 꽉 찼다. 예? 뭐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원래 캐나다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토론토에서, 어, 메시홀이라고 하는 큰 체육관 같은 데서 집회하는데, 어, 그때도 그 이천팔백 명의 청년들이 막 와가지고 그 홀이 꽉 찼는데 매주 토요일마다 집회를 한데도 그렇게 꽉 찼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아, 유명한, 아, 그런 유능한 설교자입니까? 그 다음 거 보여주시면요. 예, 그 다음 사진. 예, 이거는 이제, 어, 빌리 그레함, 빌리 그레함이 이제 한 건데, 이거는 그 풋볼, 미식 축구하는 운동장에서 빌리 그레함이 집회하는 사진이야. 그러니까 그 당시에 오십 년대. 그러니까 원래 템플턴도 이런 식으로 사람들 많은 데서 함께 이렇게 했었는데, 놀라운 건 뭐냐면 그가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신앙을 버립니다. 아, 그리고서 불가지론자가 돼요. 나는 하나님을 모른다. 어, 그렇게 주장해요. 그리고 나서는 그 다음에 뭐라 하냐면 무신론자가 돼요. 하나님은 없다. <laughs> 이상하죠, 그죠? 아니, 저렇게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예? 이 집회하고 복음전도하고 빌리 그레함보다 설교 잘하던 목사였는데 왜 어느 날 갑자기 무신론자가 됐냐? 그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예, 이게 타임즈에 나오는 이제 사진인데, 이거 꼭 이 사진은 아닌데 속설에 의하면은 템플턴이 어느 날 이런 사진을 봤다는 거예요. 아프리카에 있는 어떤 그 흑인 어린아이가 기근, 기근이 와가지고 그 바싹 말라가지고, 그죠? 바싹 말라서 이렇게 살 가죽과 뼈만 남은 그런 사진을 보고 이 템플턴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면 왜 이런 비극이 일어나냐, 왜 이런 비극이. 거기에 대해서 스스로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가르치고 막 그렇긴 했는데 자기가 이제 나중에 스스로 고백하길 뭐라 했냐면, 내가 너무 어렸을 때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는 바람에 내가 이 세상의 많은 문제들에 대해서 지적으로 이렇게 나 스스로 사고하고 해답을 찾고 성경을 이렇게 한, 성경을 내가 읽고 그 내용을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내가 그 당시에 못 가졌다, 그렇게 스스로 얘기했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자기로서는 그 당시에 자기로서는 왜 하나님이 사랑이신다면, 사랑, 사랑이시라면, 하나님이 사랑이 충만한 사랑의 하나님이라면 왜 이 세상에서 이런 굶어 죽는 애들이 일어나냐, 그죠? 거기에 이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본인 스스로. 결국 그래서 무신론자가 되고요. 이천일 년도에 죽었는데 죽기 오 년 전에 마지막으로 그가 출판한 책이 뭐냐면, 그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책 제목이 뭐예요? Farewell to God입니다. Farewell to God. My Reasons for Rejecting the Christian Faith. Farewell to God은 뭐냐면 하나님께 작별 인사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내가 기독교 신앙을 거부하는 다섯, 거부하는 이유들, 뭐 그래가지고 책을 냈다고요. 그 전도 잘하던 사람이. 나중에는 이제 알츠하이머 병에 걸려가지고 죽을 때는 저렇게 바싹 말라가지고 죽었는데 죽을 때까지 신앙을 회복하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템플턴이 욥기를 제대로 읽고 욥기를 깊이 있게 이해했다라면 그가 품었던 질문에 대해서 올바른 해답을 찾았을 것이다. 올바른 해답을. 근데 그 해답을 못 찾은 거야, 성경 속에서. 그가 그 해답을 찾았으면 저렇게 무신론자가 돼서 죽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 욥기라는 책이 다루고 있는 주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어려운 말로는 신정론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우리가 인간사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부조리하고 어, 옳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그런 일들, 뭐 오늘날 시대 뭐 대한민국에서 그런 일은 정말 흔한 일이죠. 그렇죠?
근데 이런 거를 자꾸 경험하면서 잘못된 우리가 그 질문, 질문하고 잘못된 해답을 내리면 어떻게 된다? 신앙이 무너질 수 있다. 신앙이 무너질 수 있다. 그런 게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욥기를 공부하면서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도 우리가 수많은 부조리와 악인들이 오히려 승승장구하고 어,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이 탄압받고 고난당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경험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미리 정신무장을 할 필요가 있어요. 욥기를 통해서. 그런 점에서 전 목사님께서 이번에 욥기를 이렇게 선택하시고 한번 우리 저희들에게 토론해 보라고 이렇게 하신 그런 뜻이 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신정론의 문제에 대해서 이제 잘못된 <clears throat> 해답으로 가는 여러 가지 길이 있어요. 근데 첫 번째 이 불신앙에 빠지는 생각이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만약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선하신 분이라면 그는 이 땅 위에서 일어나는 폭력, 질병, 비극, 기아, 전쟁 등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것을 가만히 보고만 계시지는 않을 것이다 이거예요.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시고 가만히 지켜보고만 계신다 이거죠. 우리가 느끼기에. 그러면 어떤 성급한 결론으로 달려가냐면은, 아, 하나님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이 없구나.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니구나. 하나님은 능력이 부족하구나. 라는 그런 결론으로 갈 수 있는데 그건 잘못된 결론이다 이거죠. 두 번째로 만약에 하나님이 이런 일을 막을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신다. 이렇게 우리 눈에 보일 때 여기서부터 어떤 결론을 또 내리냐면, 아, 그러면은 하나님은 선한 의지를 가, 선하신 분이 아니구나. 하나님은 선한 하나님이 아니시구나. 그런 결론을 내려도 그건 잘못된 결론이다 이거죠. 어떤 사람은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템플턴 같은 사람이 그렇게 말했어요. 내가 만약 하나님과 같은 그런 능력 갖고 있다면은 나는 이런 문제를 다 벌써 다 해결했을 것이다. <laughs> 이렇게 얘기, 주장을 해요. 어, 그러면서 하나님은 어? 선하지 않다면 그건 하나님이 아니다. 뭐 이러면서 자기는 무신론자다 이렇게 가는 거야. 세 번째로 만약에 하나님이 선하시고 능력도 있는데 이, 이런 문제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시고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신다면, 그러면 인간은 또 어떤 잘못된 결론으로 가느냐? 하나님이 안, 죽으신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주장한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유럽의 한때 신죽음의 신학이라 그래요. 신죽음의 신학. God is dead. 예? 그러면서 뭐라고 주장하냐면 하나님은 죽으셨다. 죽었다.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무신론이라 이것도요. 근데 심지어 신학자들이 신죽음의 신학이라는 거를 주장한 사람도 있었단 말이죠. 이런 게 다 욥기의 주제와 관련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또 어떤 잘못된 견해가 있냐면은 이거는 이신론이라 그러는데 영어로 deism이라 그래요. 이거는 이제 에 뭐 십팔 세기 이 무렵에 유럽에서 유행하던 신관인데, 에 하나님이 마치 시계공처럼 시계를 태엽시계처럼 이렇게 시계를 다 만들어 놓고 에, 놔두고 하나님은 멀리 휴가 가셨다. 즉 이 세상을 창조해 놓으시고 하나님은 이 세상에 관심 갖지 않고 멀리 가셔서 이 세상 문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전혀 관심 안 가지신다. 다시 말해서 이 땅에서 우리 인간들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나든지 하나님은 전혀 공감하지도 않으시고 관심도 없으시고 그래서 개입하시지도 않는다. 그러므로 어떻게 하면 되냐? 우리 문제는 우리 스스로 해결해야 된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와 함께하지도 않고 우리를 돕지도 않고 그러므로 우리 스스로 이 인간의 힘으로 이 문제를 다 해결해야 된다. 라는 그런 잘못된 결론으로 또 빠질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욥기를 읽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토론하겠습니다만은 좋은 질문을 해야 되고 또 말씀에 근거해서 정확한 해답을, 올바른 해답을 찾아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한층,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는 거지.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잘못된 올바르지 않은 그런 해결책이나 해답을 찾는다면은 그건 굉장히 파괴적인 결과를 우리에게 가져올 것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욥기에 이런 문제가 있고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문제 해답을 다 제시하지 않고 그냥 문제 제기만 하고 <laughs> 넘어가는 날입니다. 첫째 날이니까. 앞에 분, 두 분도 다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욥기에서 다루는 주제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인과응보의 원리 이런 거죠. 성경 말씀에 이제 모든 사람은 뿌린 대로 거둔다 이런 말이죠. 뿌린 대로 거둔다. 이게 성경의 어떤 에, 말씀의 원리죠. 행한 대로 그 보응을 받는다 이거죠. 행한 대로 보응받는다.
시내산 언약은 뭡니까? 이스라엘이 순종하면 생명을 주고 불순종하면 죽음을 준다 이거죠. 그죠? 똑같은 원리죠. 이러한 원리, 인과응보의 원리와 이런 말씀들을 놓고 만약에 인간 사회, 우리 삶에 이거 그냥 뚝 적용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모든 걸 다 원인과 결과로 설명해야 돼요. 원인과 결과. 네가 이런 착한 일을 했으니까, 선한 일을 했으니까 네가 이런 축복받았고, 네가 이런 나쁜 일을 했으니까 하나님이 너에게 이런 나쁜 일이 일어나게 하셨다. 원인과 결과다 이거죠. 그런데 실제 인생에서 일어나는 일은 욥기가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모든 것을 단순하게 인과 응보의 관계로 설명할 수는 없다 이거죠. 훨씬 더 일은 복잡하다 이거예요. 특별히 인간이 당하는 고난의 경우에 단순하게 원인과 결과로, 그죠? 인과응보의 원리에 따라서 다 설명할 수는 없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선한 자는 왜 비극과 고난을 당하느냐? 의로운 자가 왜 핍박받느냐? 그죠? 이걸 뒤집으면 뭐예요? 반대로 하면 악한 자는 왜 더 잘되고 이 땅에서 번성하느냐? 그죠? 우리말로 하면 뭐예요? 이재명이는 왜 이렇게 잘 나가느냐? 그죠? 이재명이는. 근데 이 질문들이 동전의 양면인 거죠. 동전의 양면. 우리가 보기에는 이 땅 위에서 악한 자들은 그들이 행한 악행에 비례해서 형벌을 받고 그 악행에 비례해서 망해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또 선한 자들은 그들이 행한 선한 행동에 비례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더 받고 그 선행에 비례해서 더 승승장구 해야 맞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 이거죠. 근데 이 모든 일들에 대한 에, 그 뭐랄까요, 이 결정권, 그건 다 하나님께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모든 인생의 생사화복의 주권을 갖고 계심으로 이런 모든 부조리와 불행, 모순 이런 거에 대한 책임은 하나님께 있는 거 아니냐 이죠. 그래서 이제 그 질문을 욥이 진지하게 하고 또 그 질문에 대해서 친구들이 토론하고 또 나중에는 하나님도 나타나셔서 함께 토론하시는 거예요. 그게 욥기죠. 그죠? 그게 욥기예요. 그래서 이 욥기는 우리가 이제 읽을 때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그러니까 다른 책이랑 틀린 게 이게 다 대화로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한 사람이 짧게 말하고 상대방이 또 짧게 대답하고 이런 것도 아니고 한 사람이 길게 얘기해요. 길게. <laughs> 자기 주장을 쭉 연설처럼 쭉 하고 나면 그 다음 사람이 또 받아서 쭉 이렇게. 근데 이게 긴 대화예요, 결국. 예? 그래서 욥과 친구들 사이의 대화는 우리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으려고 하는 인간의 노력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 교수님들께서 뭐 권투 시합처럼 라운드, 그러면서 뭐 몇 라운드냐, 뭐 구 라운드를 <laughs> 뛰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에, 이 구 라운드의 대화를 우리가 쭉 놓고 보면은 인간의 머리로서 에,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대답, 해답, 우리가 인간으로서 찾아낼 수 있는 해답들을 거기에서 다 열거하고 있어요. 다 열거. 근데 문제는 뭐예요? 욥은 그, 그들이 제시하는 해답에 끝까지 만족하지 못하신다. 못하신다. 그죠? 그래서 계속해서 파고들고 파고들고 파고드는, 어, 그런, 에, 과정이 계속되는 거죠. 그래서 쭉 파고 들어가서 결국에 가서는 이제 하나님이 딱 나타나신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이 문제에 대해서 쭉 이렇게, 에, 대화하시면서 또 설명해 주시는데, 그 하나님의 대답 속에 뭐가 있다? 예, 정답이 있다. 예, 정답이다. 그리고 그 대답, 하나님의 대답에 대한, 해답에 대한 그 힌트, 예, 힌트가 이제 그 제일 마지막에 나타나는 그 엘리후라는, 어, 그런 사람의 연설, 대화 속에 이제 그 해결의 실마리의 단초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그런 것을 굉장히 주의 깊게, 그죠? 주의 깊게 성경 본문을 읽고, 어, 그 핵심을 잘 찾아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첫날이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